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조립 컴퓨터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 컴퓨터는 그냥 구입하셔도 충분히 게임하시는데 문제 없는 컴퓨터입니다. 준비된 컴퓨터는 고객님들께 출고가 돼도 전혀 지장 없을 만한 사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가성비 조합이고 일육육공 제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게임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사양입니다. 칠십만 원대 조립 컴퓨터 리뷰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씨피유 삼천오백 그리고 그래픽카드 일육육공의 조합으로 게이밍 컴퓨터 가성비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조합이고요. 가격대는 칠십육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케이스는 전면 이백 밀리미터 팬이 들어간 미스틱의 COX A 육이라는 제품으로 들어갔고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컴을 구독해주시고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다 응모 기회 있으니까 댓글로 응원 메시지 그리고 이메일 주소, 구독 정보 공개까지 부탁드리고요. 제품 설명 드리겠습니다. 씨피유는 삼천오백 들어갔습니다. 어, 요즘에 삼천오백 엑스랑 삼천오백이랑 이제 벤치 결과가 나오면서 뜨고 있는 제품군 중에 하나예요. 가격대도 굉장히 착하고요. 게임 성능, 프레임 다 잘 뽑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멀티팩 제품이라고 해서 박스 패키지가 아닌 이런 검정색 느낌으로 나가는데 그래도 에이엠디 삼 년 보증 다 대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삼천오백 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품은 삼천오백 들어갔습니다. 메모리는 지금 삼성전자 걸로 총 십육 기가로 구성되어 있고요. 요즘에 팔 기가 가지고 진행하기 어려워요. 특히 게임용이라면 십육 기가로 구성됐으니 게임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는 메모리 용량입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의 에이 삼이공 게이밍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로 팔십만 원대 미만의 컴퓨터로 조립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메인보드예요. 전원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삼이공 메인보드가 정말로 이것만 나간다고 할 정도로 얘가 박스 단위로 들어오거든요. 정말로 선호를 많이 하시고요. 선호하시는 것만큼 잘 받쳐주는 모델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에이 삼이공급 중에서는 얘만한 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사무용뿐만 아니고 이렇게 가성비 좋은 팔십만 원 미만의 컴퓨터에도 아주 좋은 메인보드 맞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일육육공 보이라는 제품 들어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공육공을 넘어서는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 오버워치, 그 외에 쓰리디 게임, 스팀 게임 등등등등 일육오공 슈퍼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굉장히 성능 잘 나오고요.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일사사도 노려볼 수 있는 그래픽카드이기 때문에 싸구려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다 들어가는 제품들은 중고가 아닌 오로지 다 새 상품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앱코의 세틀러 제품 들어갔고요. 얼마 전에 다나와 파워 판매 순위에서 일 위를 먹었던 제품입니다. 세틀러 제품이고요. 지금은 마이크로닉스한테 뺏기긴 했는데 워낙 지금 마이크로닉스가 공격적으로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순위를 뺏겼을 뿐이에요. 하지만 이벤트를 안 했을 때는 세틀러가 평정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앱코의 세틀러 육백 와트, 오백 와트 충분히 다 가능한 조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는 앱코 들어갔습니다. 케이스는 콕스의 에이 식스라는 제품 들어갔고요. 미스틱이라는 제품이고 전면에 이백 밀리미터 팬이 두 개가 들어간 깔끔한 케이스예요. 아무래도 오만 원대의 케이스다 보니까 전면에 이백 밀리미터 팬이 단가가 얼마나 센지를 느낄 수 있겠는데, 그래도 팬 자체가 크다 보니까 공기의 흡입량 자체가 이백 밀리미터 세 개에 비교하면은 좀 조용하면서 흡입량 자체가 큼직한 걸 좀 느낄 수 있네요. 확실히 이렇게 있는데도 공기가 이렇게 와요. <laughs> 백이십 밀리미터 팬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소음이 조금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백 밀리미터라 보니까 큼지막하게 천천히 돌아가도 그만큼의 흡입량을 빨아들입니다. 정숙하고 시원합니다. 케이스 아주 예쁘네요. 근데 단점이라면 조금 싼마이가 좀 있네요. 총 견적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가격은 대략 칠십육만 원 정도의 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만 맞추셔도 게임 하시는 데 있어서는 전혀 지장 없는 가성비 조합 컴퓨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조립컴퓨터 구매 문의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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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조군컴 점 씨오엠으로 견적 요청 부탁드리고, 아래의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많이 주시고요. 눈탱이 바가지 당하지 않으시면서 컴퓨터 구매하실 수 있게 최대한 노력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메일 주소 그리고 응원 메시지, 구독 정보 공개 잊지 마시고요. 발표는 블로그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설명란 그리고 또는 댓글란 참고해 주시고요. 많은 응모 그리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재밌는 컴퓨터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에요. 뿅! 후!